이제 거두절미하고 바로 공장 썰부터, 봉제공장 썰부터 말씀을 드리자면, 일단 그 스무 살이었죠, 저는? 스무 살 당시에 저는 봉제공장에 대해서 좀 막연하게 생각을 했기 때문에 좀 만만하게 생각했던 것도 있고, 이제 소속이 없었을 거 아니에요, 저는. 그때 당시에 소속이 없은 지 일 년이 넘어가는 시점, 거의 이 년째 되는 시점이었으니까 이제 어떤 소속이 생기고 돈을 벌 수 있다는 게 굉장히 큰 메리트였던 거죠. 그래서 이제 당연히 부모님께는 비밀로 하고, 왜냐하면 집이 난리가 날 걸 아니까. 그래서 부모님한테 비밀로 하고 공장을 다니게 됩니다. 저는 당시에 그 성남 쪽에 본가가 있었는데, 그 공장은 저기 구로 쪽에 그 구로 디지털 단지, 가산 디지털 단지 이쪽이었어요. 그래가지고 도저히 출퇴근을 할 수가 없으니까 어, 어떡하지 하다가 가출을 합니다. 오, 가출을 해요. 그래서 그냥 짐 싸들고 나가가지고, 가방에 하나 해가지고 짐 싸들고 나가서 보증금 그때 당시에 편의점 알바를 잠깐 했어서 그 조금 조금 다 모아뒀던 돈까지 다 해가지고 총 삼백만 원의 보증금으로 집을 보러 다닙니다. 어디서? 가리봉동에서. 저는 그때 진짜 가리봉동이 <laughs> 그렇게 위험한 동네인지 몰랐기 때문에 겁이 없었던 거죠. 그래가지고 그 동네 가서 막 부동산 돌아다니면서 이제 집을 구하는데, 그 삼백만 원짜리 보증금이면 사실 집 컨디션도 좋을 수가 없고 위치도 좋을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그 중국인 분들 많이 사시는 거리 바로 옆에 있는 그 집에서 살게 됩니다. 그래서 그때 진짜 너무 무서워가지고 피부로 알았어요. 아, 여기 치안이 안 좋은 곳이구나. <laughs> 그래서 그때는 진짜 여덟 시 이후에는 편의점도 안 갈 정도로 되게 조심조심 생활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. 지금 생각해도 진짜 좀 철없었다라고 생각하는 시기이기도 해요. 어, 굳이 목숨을 담보로 그런 짓을 했어야 했나? 뭐 이런 생각도 들고, 하여튼 그렇게 공장 일을 시작을 했는데, 하, 공장 어머님, 그 봉제사 분들과 완성반 어머님 분들이 뭐라고 해야 할까요? 텃세까진 아니었다고 저는 생각해요. 왜냐하면 이렇게 진짜 아들이 그 완성반 대리님, 아드님 분이 저보다 한 두세 살 많고 막 이런 식이었기 때문에 진짜 딸 보는 거잖아요. 그래서 막 그렇게 텃세까지는 아니었는데 그래도 좀 힘들었던 부분이 이제 대화가 통하기가 좀 어렵다는 거. 근데 여덟 시간을 내내 단순 노동을 막 하거든요. 뭐 단추 달기, 뭐 그 쿠사리 뜨기, 그 있어요. 쿠사리 뜨기 아니면 뭐 그 다림질로 막 뭐 붙이기 이런 걸 계속 하는데 도저히 섞이기가 어려운 거예요. 너무 맴, 그 주변에서 겉도는 게 너무 느껴지는 거죠. 그리고 플러스 진짜 힘들었던 것 중에 하나가 저는 말, 앞에서, 앞 영상에서 말씀드린 대로 그 정부랑 연계해서 채용이 된 거기 때문에 저는 꼭 주 근무 시간을 지켜야 했어요. 그래서 추가 근무를 못하는 상황이었거든요. 추가 근무를 하더라도 추가 수당을 너무 잘 챙겨줘야 되니까 사장님, 공장 사장님 입장에서도 저를 추가 근무하는 걸 안 좋아하셨어요. 근데 아주머니들 그리고 봉제사분들 눈에는 좀 눈엣가시 같은 거죠. 쟤는 정부 보조금도 받으면서 일하고 추가 근무도 안 하네? 일 편하게 안 해? 약간 이런 식이 돼버린 거예요. 그래서 약간 눈치를 주셨었어요. 그리고 결정적으로 이곳을 탈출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던 게 두 가지인데, 첫 번째는 손목 염좌. 맨날 이렇게 그 다림질을 하고 쿠사리 그 바느질을 하고 하니까 손목이 망가진 거예요. 근데 그때 어느 정도로 손목이 망가졌었냐면 그냥 젓가락질만 해도 여기 부분이 다 저린 거예요. 팔 끝까지. 그래서 이게 회복이 안 된 상태로 계속 여덟 시간씩 일을 하다 보니까 오, 이게 참을 수 있는 수준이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 사실 이건 아직도 약간 후회되는 것 중에 하나긴 한데, 저는 이제 관절염, 손목 관절염이 있고요. 이 관절염 불완치, 그 완치 판정, 완치가 어렵다는 말을 듣고 그냥 관리만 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. 아직도 좀 오래 옷 만들거나 컴퓨터하거나 핸드폰 하면 여기가 너무 아파요. 하여튼간에 그리고 두 번째 이유가 이제 저희 그 봉제 공장이 건물 오 층에 있었고 사 층인가? 사 층에 있었고 이제 식사는 다른 건물의 구내식당으로 갔어요. 근데 구내식당으로 다 같이 가면서 이제 딸뻘이니까 이제 좀 애정 담아서 물어봐 주신 거죠. 어, 나중에 뭐 하고 싶어? 이러셔가지고 저는 그때 이제 패션 브랜드 하고 싶어요 라고 말을 했어야 됐는데 왠지 좀 그런 것 같아가지고 이제 아, 저 사업하고 싶어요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.
근데 그분들이 말씀하시는 게, 아, 사업! 동대문에 가게 같은 거 차리려고? 라고 하시는 거예요. 근데 제가 그 당시에 상상하고 있던 꿈의 크기와 이분들이 저를 보시고 상상해 주시는 꿈의 크기가 너무 차이가 나는 걸 그때 깨닫고 약간 현타가 온 거죠. 그리고 되게 무섭고 위기감이 들었어요. 어, 나 여기 계속 있으면 이 작은 꿈에 내가 잠식당하겠다라는 생각이 든 거예요. 물론 꿈의 크기를 비교해서도 안 되고 서열을 매겨서도 안 되고 하지만 그 당시에 저에게는 그게 되게 두려웠어요. 하여튼간에 그리고 또 하나가, 저는 어쨌든 간에 나름 제가 공부해왔던 것들에 대해서 프라이드를 갖고 있는 사람이었을 거 아니에요? 근데 대학교 마패가 없으니까 모든 상황에서 제 능력을 증명해야만 사람들이 나를 알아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생각을 했을 때 내가 만약에 지금 대학교를 한국 사회에서 대학교를 안 간다고 하면 나는 매 순간순간 내 능력을 증명하면서 살아야겠구나. 뭔가 대학을 다니면 딱 대학 그 학벌 하나로 나 여기 나왔어요 하는, 나 이만큼 능력 있어요를 보여줄 수 있는데 그게 안 되는구나를 그때 좀 깨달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봉제공장에서 삼, 사 개월 일하면서 조금 조금 모아놨던, 조금 아니에요. 악착같이 <laughs> 모아놨던 돈 오백만 원으로 미술 입시를 시작하게 됩니다. 미술 입시 얘기는 아무래도 좀 얘기가 길어지는 것 같아서 다음 영상에서 할 수 있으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쫄라맨도 제대로 못 그리고, 사실 지금도 잘 못 그리긴 하는데 못 그리고 정말 그림이라고는 그려본 적 없던 제가 이제 한 정시 특강 포함해서 한 십 개월 만에 미술 입시에 성공을 하게 됩니다. 너무 감사히도. 하여튼간에 다음에 또 뵐게요.